안녕하세요. MSG 언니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어묵탕입니다. 갑자기 어묵탕이 왜 생각이 났냐면 제가 분식점을 운영할 때 대학교 동기 친구가 한번 온 적이 있는데 저한테 묻더라고요. 자기도 나름 요리에 일가견이 있는데 왜 길거리표 오뎅탕 맛이 안 나는지 모르겠다. 뭐 다시, 다시마도 넣고 멸치도 넣고 좋은 거 다 넣어도 그 맛이 안 난다. 그 이유가 뭐냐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를 이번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이제 오, 어묵탕, 일명 오뎅탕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서 하다 보니까 간편하게 이제 시중에 파는 다시팩을 사, 이제 넣었거든요. 다시팩에는 주로 멸치랑 다시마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멸치, 근데 이제 분식점 창업을 하신다 그럼 쇠로 된 스테인레스로 된 구멍이 쏭쏭 뚫린 육수 다시 통이 팔아요. 거기다 뭐뭐 넣냐면 다시마, 멸치, 청양고추, 통마늘 요렇게 넣어요. 아, 파도 넣고. 무 같은 경우는 이제 커가지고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는 그냥 통에 자체적으로 넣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는 사실 뭐 건져내면 되니까, 뜰채로 건져내면 되니까 꼭 그런 육수 우리는 통이 없어도 그냥 저런 식으로 다시팩이랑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길거리표 어묵탕 비밀. 자, 사과고댕이 되게 맛있잖아요. 꼬치에 끼운 거. 그것도 이제 분식점 할 때 한 건데 본표 어묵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조금 일반 다른 어묵보다 좀 조금 비쌌는데 그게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근데 사실 슈퍼에서는 잘 안 팔더라고요. 근데 뭐 집에서 해 먹으면서 뭐 본표 오-, 어묵을 주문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걸 갖고 최대한 길거리표 오뎅 그 어묵의 맛을 내기 위한 이제 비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아무 오뎅이나 사세요. 사실 거기서 거기에요. 시중에 파는 거는. 물론 맛있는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제가 길거리표 어묵에 쓰는 그거만큼 그런 맛은 좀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런 맛내기 스프가 사실 들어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저 맛내기 스프를, 맛내기 스프를 넣으면 제가 그냥 한 거보다 뭔가 비려가지고 맛이 없더라고요. 원래 제가 엠에스지를 좋아하긴 하는데 저건 좀 싫어해요. 저 스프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저 스프는 그냥 버려버립니다. 제가 양념하는 게 낫고요. 자, 이제 어묵을 먼저 저렇게 육수를 우려내놓고 이제 육수를 만들어 놓고 이제 오래 끓여야 되거든요. 이제 어묵을 손질을 하는데 그 이거는 제가 안 넣는다고 했잖아요. 버려버리세요. 저기 뒤에 보이시는 어묵 국물 쯔유라고 보이시죠? 조개 길거리표 오뎅탕의 비밀입니다. 저거를 안 쓰는 집은 거의 없어요. 그 깊은 맛이 우러나오는 게 저 오뎅, 그 어묵 국물 쯔유입니다. 쯔유. 어, 저게 저거를 넣으면 다 해결돼요. 요즘은 가정용도 오뎅 국물만 찾아도 검색하면 쇼핑몰에서 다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간장만 넣어서는 절대 그 맛을 낼 수가 없어요. 뭐 그렇다 해서 일 번 간장 넣으면 나지 않냐? 아니요, 아니요. 그냥 쇼핑몰에 검색해서 오뎅 국물용 쯔유 찾으면 나와요. 자, 그래서 적당히 오뎅도 썰, 썰어 놓고. 근데 이제 어묵을 좀 뭐라 그러지? 길거리에서 파는 거는 하루 종일 띵띵 불려서 먹는데 사람마다 이제 개취잖아요. 띵띵 불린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약간 좀 쫄깃쫄깃한 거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는 그렇게 막 불려서 먹는 거는 좀 그, 그 일반 슈퍼에서 파는 어묵은 그렇게 탱글탱글하지가 않기 때문에 너무 오래 불리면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끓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없어요. 아까 그 영상에 보면 오뎅 육수 이렇게 팔팔 끓이, 끓이고 적당히 막 끓이잖아요. 그러면 색깔이 막 우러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맹물에다가 저런 야채랑 뭐 다시다 멸치 넣고 간장하고 저 쯔유 국물, 국물 쯔유를 넣고 적당히 끓이다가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끓여보고 싱거우면 쯔유를 더 넣든 간장을 더 넣든 하세요. 저렇게 끓이세요. 근데 말씀드리지만 가정집에서 할 때는 나중에 다진 마늘을 넣어도 되는데 만약에 창업을 하시는 분이면 애초에 그 다시통에 통마늘을 넣으세요. 왜냐면 손님들 국물 떠먹는데 막 다진 마늘 둥둥 떠다니면 사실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그 판매용으로 하실 거면 통마늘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팔팔 끓죠? 지글지글 끓고 있고 한, 한 육수는 한 삼, 사십 분 이상은 끓여주는 게 맛이 있더라고요, 저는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 이게 간단한 요리 같아도 사실 약간의 정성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도 좀 넣어줘야지 이게 국물이 뭐 시원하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시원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저렇게 끓이다가 이제 건져내고 저거는 버리는 거예요. 저걸 먹, 먹진 않죠. 근데 저는 오뎅탕에 무는 안 버려요. 무는 그냥 설렁설렁 먹으면 맛있기 때문에 무 빼고 저는 다 버립니다. 사실 무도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버리고 싶긴 한데 일단 무도 맛있기 때문에 버리진 않고 저렇게 야채를 건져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오뎅만 투하하면 끝이에요. 세상 뭐 어려운 거 없죠. 시간만 오래 걸릴 뿐 사실 방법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제가 하는 요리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시간은 걸릴지 모르겠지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어떤 소스가 들어가는지 어떤 엠에스지가 들어가는지만 알면 간편합니다. 아, 사실 뭐, 어, 저는 양념 안 좋네 마네 해도 사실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집에서 해먹는 게 <laughs> 솔직히 더 뭐 안 좋을 거 없어요. 소, 저는 이제 집에서 해먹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다진 마늘을 넣는데 이제 처음부터 통마늘을 이제 우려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다진 마늘이 저렇게 둥둥 따, 떠다니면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귀찮으니까 집에서 할 때는 그냥 뭐 우리 식구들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리고 저기서 조금 더 감칠맛을 내고 싶으면 설탕을 조금 있잖아요. 정말 반 티스푼 정도를 좀 넣어보세요. 그러면 모든 음식은 맛있어. 뭐 설탕 반 티스푼이 마법가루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적당히 끓으면 저는 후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후추를 넣어주세요. 바글바글 끓으면. 진짜 저 어묵탕은 어느 정도 길거리표 어묵탕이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 오는 날 정말 딱입니다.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보기만 해도 먹고 싶네요. 아, 사실은 영상을 한 달 전인가 찍어놨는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을 못해가지고 계속 못 올리고 있었는데 보니까 또 먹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뭐 오뎅탕은 정말 간단한 요리다. 어묵탕은. 길거리에서 사실 한 꼬치에 오백 원이잖아요. 근데 집에서 저렇게 어묵, 손가락 어묵 사다가 한 봉지, 두 봉지 찜통에다가 하면요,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거든요. 저희 이모가 손이 커가지고 어묵을 좋아한다니까 찜통에다가 두 봉지를 꼬치 끼워가지고 그 먹는 그 손가락 오뎅 있잖아요. 그거를 두 봉지씩을 털어가지고 사촌 동생 둘이랑 이모랑 넷이서요 하루 종일 오뎅만 먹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릴 때까지 먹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좀 웃기죠. 그래서 좀 저는요 양을 이 인분을 할지를 몰라요. 왜냐면 식탐이 많아가지고 일단 남아서 버리는 한이 있어도 많이 해야 돼. 근데 버리진 않는다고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절대 버리진 않아요. <laughs> 결국은 다 먹어요. 아무튼 요게 어묵탕, 길거리표 어묵탕. 그냥 요리에 자신 없으신 분은 그냥 다시다 팩 하나 사고 간장에다가 쯔유만 넣으면 그냥 맛있다니깐요. 일단 해보세요.